공주시가 십이월 이십이일부터 삼 일간 시청 중회의실에서 이천십육 년도 업무계획 보고회를 갖고 지역경제 활성화와 시민행복 실현을 위한 부서별 추진계획 등 이천십육 년도 주요 업무계획을 꼼꼼히 점검했습니다. 이번 보고회는 이천십오 년 시정성과를 평가하여 미비점을 개선 보완해 나가고 이천십육 년도 시정의 알찬 결실을 준비하기 위해 마련한 것인데요. 민선 육 기 오 대 시정 목표인 함께하는 참여시정, 도약하는 지역경제, 희망담은 명품관광, 품격 높은 교육문화, 행복실현, 맞춤복지 실현을 위해 역점을 두고 추진할 업무들이 중점적으로 검토됐습니다. 보고회를 주재한 오시덕 공주시장은 올해는 공산성과 송산리 고분군의 세계유산 등재, 케이티엑스 공주역 개통, 엘에이치 주택단지 본격 재착공 등 지역 발전에 있어 매우 중요한 전기를 맞이했으며, 내년도는 이러한 성과를 공주 발전의 동력으로 삼아 실질적인 성과를 거둬야 할 시기라는 것을 강조하면서 공주시정의 전반적인 업무 역량을 강화해 줄 것과 공직자가 시민을 위해 보다 고민하고 노력하는 자세를 견지해 줄 것을 당부했습니다.